10월 6일 청소년 주님은 나의 최고봉 새로운 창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아멘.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인데 이는 우리가 사모할 때 이루어집니다. 모든 노력이 실패하고 모든 것이 완전히 부서지고 하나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질 때, 바로 그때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의 영에 기운을 불어넣어 주시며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하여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눈에 거룩하게 보이기 위해 애쓰는 사람은 이런 재창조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단지 옛 사람의 성질을 그대로 유지한 채 겉만 번지르르하게 보일 뿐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의 메시지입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안에 새로운 본성을 주시고 그것으로 인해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구속의 기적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한계를 느끼며 절박하게 도움을 요청할 때 예수님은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절박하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우리 안에 심어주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 성령님께 내면에 텅 빈 공간을 채워달라고 기도하세요. 여러분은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작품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당신이 과거보다 더 흠이 없는 존재로 살려면 이번 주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렇게 살기를 진정으로 원합니까?